the so

어쩌다 갔어 시간 남게 했고. 나데테텔프로 가서 맞 하지? 수거같나텔이프 거리 그거 꼬아야 되나? 테바프 모르겠네 거리 킨 게? 이거아 잠깐만 도역가였냐 아씨. 여기서 까이면 안 되는데. 꺼보자. 아, 도로 까이니까 에 아, 잠 이거 안 썼어. 왜다 지켜? <laughs> 빠른 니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땅이 <laughs> 나왔네. 아, 이게 일목 일복수, 송이 소중한데. <laughs> 어, 준다고 안 갔다. 큰일 났다. The end of the fading alley Only the sound of footsteps lingers beneath the old street light My restless shadow stands Your smile in my memory Still so vivid and clear 아야, 켜야될것 같은데. 너무 짧기도 짧은, 짧은 것같죠이 패선 너무 귀, 길게 느껴졌는데. 잠깐 <laughs> <laughs> 나뭐 하는 거야? 들어가야지. 자기 해야겠다. 정신 놓고 있네 どういう時 5 16, 16, 아잠아만아6 1 이거 6 멈춰서 하시던 말고, 그, 같아. 그, 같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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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이걸 살았어야 됐는데. 저게 좀만 버티면 게이지 차는 거야요맞아 내가 못 버텼으니 내 절망시지. 아 잠깐만, 나나 나. 야 너무 아프다. 야 어디 갔어 파우 텐? 아오, 와우, 와우. 오, 뭐, 스거미줄 아니, 힙피 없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져깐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 아, 아, 태풍 왔어요. 어떻게 딱 다음 달이냐? <laughs> 오, 오. 오. 아, 야, 이거 가겠다. 이거 못 살아. Trapped in midnight's maze Your name on glass Fading with the ring. Silent reflections Calling you again I walk the Where our shadows cross Reading the words The city lights lost Your voice in static A whisper in the

저보다좀피하해쫄보다좀데 이런 쫄보더 죽던데? 아아보더해쫄해 쫄보더 좀피해 아이씨. 아, 너무 안따라나 너무 안달게 문제야. 딜이 부족하다. 어, 아, 야, 이거 좀수인데 잠깐 숨어. 계절 안 차나, 숨으면 도어 아까인 건가? 도어가 어떻게 있었지? 아이씨, 어쩔 수없어 앞으로 갔어야 했어 후에 기다리자. 이거 딱그도더구요 최소한 얘기 하네. 없지 않아보이 하는데 극들 아니면 못밀것 같은데 이거 자가봅다이앞 포지션 잡아둘 때가 보니까 날때 날뛰는거 i d I did. I did. I 어 i d I did. I did. 아 did. I did. I did. I d i 진실과 거짓 그 사이 어딘가 아우와와아감사하다아머물다 사라지고 아제발 제발 어떻게 살수 있죠 제가 이거 죽은 거아와 와, 살았다 깊지빛아 산게 아닐수도 아닐 있겠는데? 숨겨진 이야기 스한 온기 개무 두렵지 않아 <laughs> 생각들이 물결치는 이 밤속에서 바람따라 익숙한 향기 고점이긴 해리서는 아과 나는 극딜 쿨이 안 돌았는데 그래도 가야겠지 예. 하... 나 이번에 못해먹 조금 더 꺾일지도

오왜왜 아니 그 장황 맞아주는 건좀너무하잖아안 그래? 아, 어, 왜스릴놈 치냐? 이거 피하는 거. 어, 나 죽어, 죽어, 죽어. 아, 나 진짜 살 떨려 죽겠다. 이거 피하는 거.

<laughs> 아, 다들. 좀... 좀... 아, 좀, 죽어, 이 아, 시, 아, 방 죽어, 아, 방금, 죽어, 너. 아, 방금, 죽어, 너. 아, 방금, 죽어, 너. 아, 방금, 죽어, 죽 너. 아, 방금, 죽어, 너. 아, 너. 아, 데카오어 너. 아, 방금, 죽어, 너. 아, 뭐야, 이거 왜안 지워져? 아이씨. 아, 그러겠다. 이거 왼쪽에 있는 야 돼. 여기 뭐야 진짜 잠깐만. 계정이 답이 없네. 거미줄도 답이 없네요. 아. 잘 피한다 했다. 아이, 진짜. 진짜. <laughs> 결국 죽는 거는 매한가지. 이거 어떻게 지워야 이 가운데 풍지막하게 안 생기냐 이거. 이게 너무 크리티컬하네. 이큰거 왼쪽에 큰 거.